네, 친구가 준 청란인데요. 몸에 좋다고 해서 구운 달걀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봤어요. 쉽게 압력밥솥에다가 해볼게요. 청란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세척할 겸 뜨거운 물로 청란을 씻어줄게요. 냉장고에 넣었던 달걀을 구운 달걀로 만들 때도 이렇게 뜨거운 물로 한번 씻고 해주면 터지지 않고 좋아요. 이렇게 두 차례 씻은 다음에 물을 아주 조금만 밑에 있게 해준 다음에 압력밥솥에다 찔게요. 이렇게 넣고 잠그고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메뉴에서
누룽 만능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능 찜으로 육십 분으로 하면은 딱 좋아요. 유튜브.
손을 넣고 싶다.
만능찜 육십 분.
하지만 엄마 유튜브를 망하게 하고 싶지 않아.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쪄내면 이렇게 구운 달걀이 됩니다.
엄마, 우리 아기가 있어.
이렇게 색깔이 진하죠?
이리 와, 이리 와.
일반 달걀보다 작아가지고 세 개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그냥 뚱뚱한 거예요. 다이어트 좀 하세요.